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지금 보시면 마야에서는 라인을 가운데 한 방에 자를 수 있는데 맥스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하셨는데요. 맥스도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건축이나 인테리어 하시는 분은 midpoint를 디폴트로 보통 켜놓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스냅을 켜시면, 스냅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midpoint가 켜져 있습니다. 여기서 vertex 모드로 가셔서 midpoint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insert하고 refine 두 가지가 있는데 refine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점을 추가를 하면 midpoint에만 점이 추가가 됩니다. 스냅이 걸렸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서 이걸 끊는다고 하셨으니까 이 점을 선택하시고 브레이크 하시면 이렇게 정확하게 끊어진 거를 볼 수 있고요. 이게 제일 간단한 방법이겠고, 그게 싫으시면 얘도 정렬 기능을 쓰셔야 됩니다. 난 스냅은 싫다 하면 스냅 안 하고 아무렇게나 점을 추가를 해 주셔도 됩니다. 그럼 이 점을 선택한 상태에서 Alt A 정렬 명령어죠. 정렬 명령어고 얘가 소스고 얘가 타겟이죠. 타겟을 누른 상태에서 자, 지금 view 좌표계니까 타겟을 클릭하고 view 좌표계니까 front view니까 2D view니까 view 좌표계죠. 그러니까 스크린 좌표계라는 얘기죠. view 좌표계이기 때문에 2D view는 다 스크린 좌표계를 씁니다. 그럼 가로가 X, 세로가 Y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가로만 맞출 거니까 가로 하시고 센터로 하시면 정확하게 mid로 가기 때문에 이 아이를 브레이크를 하시면 되고요. 방법이 너무 많아서 뭐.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segment를 자르는 방법이 있습니다. Segment, 아이고, spline을 선택하시고 divide가 있죠. 몇 등분으로 나누느냐. 그래서 지금 중앙이 필요하니까 1, 하나 등분 나누고 divide 누르면 정확하게 가운데 점이 생깁니다. 그럼 이 점을 선택하시고 브레이크를 하시면 됩니다. 얘도 뭐 여러가지 스크립트를 사용한다든가 이런 방법이 워낙 많아서 여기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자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우측 하단에 보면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3dsmax 전부 동영상 강좌입니다. 무료니까 오셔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